평화로운 적진 한복판. 침투 작전에 돌입하는 특수 요원들이 있습니다. 주인공 존의 지휘 아래 움직이는 네이비씰 최강 정예 요원들. 시리아군에게 감금되어 있는 CIA 정보원을 구출하기 위해서 말이죠. 인 here. One. s t a g e identity confirmed. It's him. Let's move. 대원들은 순조롭게 인질 구출에 성공하는 듯 보였습니다. Abide, take him. 하지만 들어올 때와는 사뭇 달라진 현장의 분위기, 적들의 반격이 빨라도 너무 빨랐던 것, 그들 또한 평범한 군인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에 있는 적들은 일반 정부군이 아닌 러시아 특수부대였거든요. 간신히 현장을 벗어날 수 있었던 대원들. 하지만 소중한 동료가 희생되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대원들이 참아 알지 못했던 모종의 계략이 있었던 것이죠. 사건 후, 정부의 거직작전에 강한 불만을 표하던 주인공. 결국 그는 네이비 씨를 그만둬버렸습니다. <laughs> 사랑하는 아내와 앞으로 태어날 아이 옆에서 평범한 삶을 살아가기로 한 것이죠. 하지만 그의 소박한 꿈은 끝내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어둠을 틈탄 괴한들의 침입 그는 마지막 괴한과 함께 쓰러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웃음> <웃음> 음... 결국 안에 마저. 희생되어버리고만 것이죠. 천만다행 목숨을 건질 수 있었던 주인공. 그러나 비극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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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No. n No. n

전혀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에 이어 세상 빛조차 보지 못했던 뱃속의 아이까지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해서라도 복수를 다짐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렇게 주인공이 향한 곳 공항의 출국장이었습니다. 귀한들에게 위조 여권을 만들어준 업자를 쫓아버린 것이죠. 복수의 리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에 걸었던 주인공, 교도소에서의 암살 위협까지 각오하면서 말이죠. 잠시 후 본격적으로 밀려오는 교도소 간부들 하지만 그것은 지휘관의 호출이었네요. 그렇게 정부부 장관과 대면하게 되는 주인공 제 집에서 4번째 군인이었어요.

그리하여 괴한을 잡기 위해 직접 러시아로 향하게 되는 주인공, 지원 인력들과 직속 지휘관까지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뭐 하나 쉽게 풀리지 않는 주인공의 운명, 민간 항공기를 위장한 수송기를 딱 걸려버리고 만 것이죠. 미사이, 미사이, 미사이. 그렇게 바닷속으로 가라앉아버린 수송기의 뒷칸. 주인공은 곧바로 뒷칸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작전에 필요한 모든 장비들이 화물칸에 담겨 있었거든요. 주인공의 목숨을 건 활약으로 간시인이 회수할 수 있었던 장비들. 대원들 모두 무사히 작전 지역에 도착할 수 있었네요. 수많은 고비를 넘기고 간신히 도착할 수 있었던 타겟의 숙소. 하지만 그곳에 기다리고 있는 것은 모두의 상상을 뛰어넘고 있었습니다. Fancy ourselves true patriots. Both of us. Our lives offered willingly for the highest cause. All we have to do is die. We have to move! <Tyr assessment> 어디인지 모를 저격수의 습격까지. 대원들은 함정에 빠진 것이었습니다. 거기다 정보부 요원에게 듣게 되는 상황의 심각성 러시아 본토에서 벌어지는 미국의 군사작전이라니 대원들의 신분이 발각될 경우 전쟁까지도 벌어질 수 있다는 것이었죠 전쟁을 넘겨서 주인공의 활약으로 벗어날 수 있었던 타겟의 아지트 하지만 건물 밖에는 이미 러시아 군인들로 가득했습니다 말 그대로 완벽하게 포위되어 버린 것이죠. 그리하여 전쟁만을 피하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기로 마음 먹는 주인공. 대원들이 탈출할 수 있도록 시선을 끌기로 합니다. 미국의 군사 작전이 아닌. 주인공 혼자만의 테러로 보이기 위해서 말이죠. 총알까지 바닥에 나버린 가운데 끝없이 이어지는 러시아 군인들의 추격. 더 이상 도망갈 방법도 체력도 남아있지 않았던 주인공 그는 포기하게 든 가방과 함께 장렬히 전사하게 됩니다. 모든 사건이 끝나고 혼자 있는 장관에게 또다시 모습을 드러내는 주인공 사실 그는 러시아에서 살아남았습니다. 화염이 휩쓸고 간 빌딩 속 훔친 러시아 군복으로 현장을 벗어날 수 있었던 주인공. 그는 정보부 요한의 도움으로 고스트가 될수 있었던 것이죠. 장군을 협박하여 듣게 된 모든 사건의 전말 그들이 원하는 것은 역시나 전쟁 이었습니다. 대원들의 목숨을 이용하여 양국 간 긴장감을 고치시키려 한 것이죠. 그리하여 강으로 뛰어내려버린 주인공과 장관 With you. 하지만 그곳에는 약속대로 동료가 기다리고 있었으니 주인공은 또 다시 구조될 수 있었습니다. 모든 사건이 끝나고 모든 사건이 끝나고 모든 사건이 끝나고 모든 사건 새로운 신분과 함께 또 다른 비리를 찾아 나서는 주인공의 모습 가족의 죽음과 연루된 거대한 음모에 대항해야 했던 어느 유령 요원의 이야기 전쟁 액션 미드 아웃 리모스였습니다 톰 클래시 소설을 원작으로 한레이보우스의 창립 멤버 이야기 이 영화를 시작으로 시리즈가 좀더 나왔으면 좋겠네요.